남들이 청하지 않으면 주제넘게 나서지 마라. 재능이 많을수록 잘난 척하지 마라. 상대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열쇠를 찾아내라. 거절할 줄 알되 곧바로 거절해서는 안 된다. 아픈 내 손가락을 남들에게 보이지 마라. 말과 행동에서 외경심을 일으킬 그 무언가를 가져라. 당신의 능력을 헤아릴 수 없게 하라. 기술의 마지막 미세한 핵심은 늘 움켜쥐고 있어라. 절대로 자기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지 마라. 상대의 반박에 곧바로 반박하지 마라. 상황에 따라 방향을 바꿔가며 지혜롭게 살아야 한다. 약삭빠르게 행동하되 이를 악용하지는 마라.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을 구별하라. 불행한 자의 운명을 당신의 것으로 만들지 마라. 허물없는 사이를 거부해야 한다. 불행을 함께 짊어질 누군가를 찾아라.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생수업, 출판사 메이트북스입니다. 이 책은 사백 년 전 스페인의 대철학자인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조언을 엮은 책으로 굉장히 현실적이고 직설적인 조언이 담겨 있는데요. 저는 특히 인간관계에 대한 조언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는 항상 선한 의도로 다른 사람들을 대하지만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선한 사람들만 존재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특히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또는 친구 관계에서 심지어는 가족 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사이에 적당한 거리는 꼭 필요하면서 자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순수하고 솔직하다는 건 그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희생양이 되기 쉽다는 것인데요. 어느 정도 지혜를 가짐으로써 자신을 지킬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생 수업, 그중 일부를 소개해 드릴게요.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
거절할 줄 아는 것은 승낙할 줄 아는 것만큼 중요하다. 무엇보다 권력을 가진 자는 이 점을 꼭 유념해야 한다. 거절의 방법도 다양하다. 한 사람의 아니오는 많은 다른 사람의 예보다 더 높이 평가된다. 왜냐하면 금빛 찬란한 거절이 무미건조하기 그지없는 승낙보다 더 많은 것을 충족시키기 때문이다. 물론 거절을 언제나 입에 달고 다니면서 다른 이의 모든 것을 망쳐놓는 사람들도 많다. 그들에겐 거절이 언제나 최고의 원칙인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혹 나중에 모든 것을 허락해도 사람들은 이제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애초에 이미 그들이 모든 것을 망쳐놓았기 때문이다. 거절의 쓴맛에 달콤함을 가미해주는 약간의 희망을 언제나 조금은 남겨두라. 마지막으로 호의가 사라져버린 빈 공간을 정중함으로 메우라. 승낙이나 거절의 말은 빨리 하되 언제나 오랜 생각을 거친 후에 하라. 상대방의 반박에 곧바로 반박하지 마라. 당신에게 반박하는 사람에게 곧바로 반박하지 마라. 그 반박이 계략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비류함에서 나온 것인지 먼저 구분을 해야 한다. 반박은 때로 고집이 아니라 술수일 때가 있다. 그러니 어떤 일은 연루되지 말고 어떤 일은 망치지 않도록 조심하라. 염탐을 염탐하는 것보다 더 세심한 일은 없다. 영혼의 복제, 열쇠에 대한 가장 좋은 책략은 조심성이라는 열쇠를 언제나 꽂아두는 것이다. 아픈 내 손가락을 남들에게 보이지 마라. 아픈 손가락을 남들에게 보이면 모두가 그곳을 찌를 것이다. 그 손가락이 아프다고 하소연하지 마라. 악의를 품은 자는 언제나 약한 곳을 건드리기 때문이다.
당신의 노여움은 적의 즐거움을 더해줄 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나쁜 의도를 품은 자는 드러날 수도 있는 결함을 찾아 늘 주위를 맴돈다. 채찍으로 때리면서 민감한 부위가 어딘지 확인하며 상처가 발견될 때까지 수천 번을 시도한다. 신중한 자는 절대로 자신의 상처를 보이지 않으며 개인적인 불행 혹은 타고난 불행을 절대로 발설하지 않는다. 운명조차도 때로는 우리의 가장 아픈 상처를 건드릴 때 즐거움을 느낀다. 운명의 매질은 언제나 상처를 노린다. 그러니 아픔은 끝나고 즐거움은 계속되도록 아픈 것도 즐거운 것도 드러내지 마라. 절대로 자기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지 마라. 자신에 대한 이야기는 자화자찬이거나 자학 둘 중 하나이다. 전자는 허영을, 후자는 소심함을 보여준다. 그것을 말하는 자를 어리석음에 빠뜨리고 듣는 자를 고통에 내맡긴다. 이는 일상적 교제에서도 피해야 하지만 높은 직책에 있는 사람들과의 화합에서는 더욱 금해야 할 일이다. 분별 없음을 조금만 내비쳐도 사람들은 그를 어리석은 자로 여긴다. 아첨이나 비난, 두 암초 중 하나에 부딪힐 위험은 상존하는 것이기에 현명한 자도 다른 사람 앞에서 이야기할 때 똑같은 잘못을 범할 수 있다. 당신의 능력을 헤아릴 수 없게 하라. 지혜로운 자는 모든 이의 존경을 받고자 할 때 자신의 지식과 능력을 바닥까지 전부 다 헤아릴 수는 없게 한다. 지혜로운 자는 사람들이 자신을 알게는 하지만 자신을 헤아릴 수는 없게 하는 것이다. 그 누구도 당신의 능력의 한계를 알아내서는 안 된다. 실망할 위험이 명백하게 있기 때문이다. 누군가가 온전히 당신의 근본까지 다 알 수 있는 기회를 절대로 주지 마라. 재능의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아는 것보다는 그에 대한 추측과 의혹을 갖게 하는 것이 더 커다란 경외심을 불러일으킨다.
허물없는 사이를 거부해야 한다. 스스로에게도 다른 이들에게도 허물이 없는 사이를 허락해서는 안 된다. 허물이 없는 사이가 되면 그 즉시 우월함을 상실하며 당신의 흠잡을 데 없는 능력을 남에게 주게 됨으로써 존경심도 잃게 된다. 별은 우리 손이 닿지 않기에 찬란함을 유지하는 것이다. 너무 붙임성 있는 태도는 비천함과 상통한다. 그것은 인간적인 것으로 붙임성이 많을수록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 못한다. 그로 인해 조심스레 감추고 있던 결점도 드러나기 때문이다. 그 누구와도 아무런 허물없는 사이가 되지 마라. 높은 지위에 있는 자와도 마찬가지다. 그것은 위험한 일이다. 하찮은 자와도 마찬가지다. 그것은 세련되지 못한 일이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평범한 사람들과 허물없는 사이가 되지 마라. 어리석은 이들은 뻔뻔스럽기에 이러한 호의를 받아야 할 빚으로 오인하기 때문이다. 불행한 자의 운명을 당신의 것으로 만들지 마라. 어떤 이의 불운은 때로 다른 이에게 가장 행복한 일이 되기도 한다. 다른 많은 이가 불행하지 않는다면 행복한 이도 아무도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불행한 자들은 사람들의 호의를 쉽게 얻어 이것으로 운명의 매질을 보상받으려 한다. 우리는 종종 행운의 정상에 있을 때 모든 이들에게 시기의 대상이었던 사람이 정작 불행에 처하면 모든 이들에게 동정을 얻는 모습을 보게 된다. 자기보다 우월한 자에 대한 복수심은 몰락한 자에 대한 연민과 짝을 이룬다. 그래서 언제나 불행한 자들과만 어울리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어제는 행복한 자라는 이유로 기피했다가 오늘 그가 불행에 빠지자 그의 편에 서는 사람도 있다. 이러한 태도는 때로 고귀한 심성을 보여주기는 하나 현명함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다. 불행한 자에 대한 동정으로 인해 그의 운명을 당신의 것으로 만들지 마라.
절대로 열정에 들떠 행동하지 마라. 열정에 들떠 행동하면 모든 일을 망칠 것이다. 제 정신이 아닌 사람은 자신을 위해 행동할 수 없다. 열정은 언제나 이성을 태워 없앤다. 그럴 때에는 자신을 대신해 열정에 빠지지 않는 이성적인 중개자를 내세우라. 관객은 언제나 배우보다 더 많이 본다. 그건 관객들에게 열정이 없기 때문이다. 지혜로운 자는 평정심을 잃었음을 깨닫는 즉시 후퇴를 명한다. 피가 완전히 뜨거워지면 피를 흘린 채로 일에 착수하게 되고 남들에게 오랫동안 비방당할 수치스러운 소재를 제공하게 되기 때문이다. 약삭빠르게 행동하되 이를 악용하지는 마라. 약삭빠르다는 것은 우쭐대서는 안 되며 이를 남에게 이해받으려고 해서도 안 된다. 모든 기교적인 것은 감추어진 상태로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의심받기 마련이다. 특히 예방대책을 마련하고 있는 경우라면 더욱 그렇다. 그것이 밝혀지면 미움을 사기 때문이다. 속임수는 쓸모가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밝혀지면 의심은 두 배가 된다. 드러난 속임수는 불신을 야기하고 마음을 크게 상하게 하여 복수를 불러오고 일찍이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악의적인 일을 낳는다. 상황에 따라 방향을 바꿔가며 지혜롭게 살아야 한다. 할 수 있을 때 하라. 시간과 기회는 아무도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이다. 다만 그것이 미덕을 위한 것이라 할지라도 예외 없이 적용될 원칙을 세워놓고는 살지 마라. 또한 자신의 의지에 정해진 법칙을 부여하지도 마라. 오늘 당신이 버리는 물을 내일 마셔야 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세상에는 뒤틀린 머리를 가진 사람들이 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들은 다른 것도 아닌 자신들의 정신 나간 기이한 생각에 따라 행동하기를 요구한다. 반대로 현명한 자는 상황에 따라 방향을 바꿔가면서 지혜의 별을 따라 스스로를 이끌어간다.
우리의 행위와 생각을 포함한 모든 것은 상황에 따라 조정되어야 한다. 슬쩍 눈 감을 줄도 알아야 복잡한 일에 휘말리지 않는다. 현명한 사람들은 슬쩍 눈 감을 줄도 알기에 복잡한 일에 좀처럼 말려들지 않는다. 점잖게 슬쩍 등을 돌림으로써 그들은 복잡한 미로에서 벗어난다. 현명한 사람들은 가장 힘든 전투의 한가운데서 노련하게 미소를 지으며 빠져나온다. 최고 사령관은 거기에 가장 큰 가치를 둔다. 무언가를 거절해야 할 때는 화제를 다른 것으로 돌리는 것이 예의 바른 술책이다. 그리고 아무것도 못 알아들은 척하는 것보다 더 교묘한 술책은 없다. 나쁜 무기로는 절대로 잘 싸울 수 없다. 적이 이미 좋은 쪽에 섰다는 이유로 나쁜 쪽에 남기를 고집하지 마라. 그렇게 할 경우 이미 승부가 갈려 패배한 채 전쟁에 들어서서 모욕과 치욕을 받게 될 것임에 분명하다. 나쁜 무기로는 절대로 잘 싸울 수 없다. 교활한 적이 더 나은 무기를 선택해 먼저 차지했다고 해서 그 적에게 대항하기 위해 더 못한 것을 움켜쥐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런 완고한 행위는 완고한 말보다도 더욱 곤경에 빠뜨린다. 말보다는 행동에 더 많은 위험이 뒤따르기 때문이다. 고집스러운 자는 진실에 반항해 싸우고 진실의 유용성도 이용할 줄 모르는 저열함을 가지고 있다. 반면에 현명한 자는 결코 열정의 편에 서지 않으며 언제나 옳은 것의 편에 선다. 그래서 그는 처음부터 가장 좋은 것을 택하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더 나은 것을 얻기 위해 그나마 두 번째로 좋은 것이라도 택한다. 후자의 경우엔 적이 어리석다면 더 나은 위치에 있던 그가 방향을 바꿔 더 나쁜 것을 택할 것이다. 상대방을 더 나은 위치에서 몰아내는 유일한 방법은 그 스스로가 더 못한 쪽을 취하게 하는 것이다. 상대방이 어리석고 고집을 부린다면 자신의 것을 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자신의 책량을 신중하게 감출 수 있어야 한다. 때로는 겉으로 드러나는 의도에 즉각 반응하고 때로는 숨은 의도까지 기다렸다가 반응하라. 인간의 삶은 인간이 가진 사악함과의 투쟁이다. 지혜는 자신이 의도하는 대로 책략을 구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준다. 지혜로운 자는 언제나 자신의 책량을 신중하게 감춘다. 자신의 의도를 보여주는 경우는 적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려 할 때다. 그러나 곧 다시 뒤돌아서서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통해 승리를 거둔다. 그에 앞서 다른 한편으로 지혜는 주의를 기울여 예리하고 날카로운 감각으로 앞일을 예견하고 치밀한 생각을 하면서 기회를 엿본다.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남들이 자신에게 보여주는 모습의 이면을 이해하고 모든 거짓의 기색도 바로 파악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적의 첫 번째 의도를 그냥 흘려보내고 두 번째, 세 번째 의도를 기다린다. 이제 적의 연기는 한층 기교를 더하면서 점점 더 높이 치달으며 스스로를 기만하려고까지 한다. 자기의 술수를 바꾸려고 연기 방식에도 변화를 준다. 그래서 온전하기 그지없는 정직함을 기반으로 한 기만 행위를 통해 가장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한 것으로 보이게끔 한다. 그러나 깨어있는 지혜는 관망할 줄 알고 날카로운 눈매를 통해 비단에 감추어진 어둠을 통찰한다. 부재를 통해 공경과 존경을 얻어라. 자리에 있으면 명성은 줄고 자리에 없으면 명성은 커진다. 자리에 없으면 사자로 대우받던 사람도 눈앞에 보이면 우스꽝스러운 동물이 된다. 위대한 재능은 사람들이 직접 확인하게 됨으로써 그 광휘를 상실한다. 정신의 위대한 진가를 보기보다는 그 가장자리만 보기가 더 쉽기 때문이다. 상상력은 실제 얼굴보다 더 풍요로우며 착각은 귀로 들어가서 눈으로 빠져나온다. 명성의 장막 속에 조용히 침잠해 있는 사람이 명성을 유지하게 될 것이다. 불사조도 명예를 얻기 위해 뒤로 물러서는 법을 택하며 이로써 영원히 높은 평가를 받으며 열망의 대상이 된다.
상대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열쇠를 찾아내라. 상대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열쇠를 찾아내는 것. 이것은 다른 사람의 의지를 움직이는 기술이다. 여기에는 확고한 부동함보다는 유연한 수완이 필요하다. 상대방에 따라서 각각 어느 지점에서 근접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한다. 자기만의 고유한 성향이 없는 사람은 없으며 그에 따라 취향도 다양할 수밖에 없다. 모두가 자기만의 우상을 섬기고 있다. 혹자는 명예를 섬기고 혹자는 눈앞의 이익을 섬기며 대부분은 쾌락을 추구한다. 개개인의 이러한 우상을 파악해 이를 통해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바로 이 기술의 핵심이다. 개개인에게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안다면 그 사람의 의지를 움직이는 열쇠를 얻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이제 그 사람의 마음속 가장 근본적인 충동을 염탐하라. 그 충동은 그의 본성 중에서 가장 저열한 것이다. 이 세상에는 좋은 성향보다는 나쁜 성향이 더 많기 때문이다. 이제 우선 그의 마음을 주무른 뒤에 한마디 말을 통해 자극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가 가장 좋아하는 것으로 결정적인 타격을 주라. 그러면 틀림없이 그의 자유의지가 당신의 손바닥 안에 녹아들리라. 말과 행동에서 외경심을 일으킬 그 무언가를 가져라. 말과 행동에서 외경심을 일으킬 무언가를 가지면 어디서든 명성과 존경을 얻게 될 것이다. 모든 것, 즉 교제, 말과 시선, 성향, 심지어 걸음걸이에서도 마찬가지다. 다른 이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실로 위대한 승리다. 그것은 어리석은 무뚝뚝함이나 이야기를 나눌 때의 거만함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이를 통해 쌓은 자연스런 우월함에서 비롯된 권위에 근거하는 것이다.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을 구별하라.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을 구별해 행복한 사람은 곁에 두고 불행한 사람은 멀리하라. 불행은 대개 어리석음에 대한 벌이며 그에 가담하는 사람에게 가장 심하게 전염되는 질병이다. 아무리 작은 재앙에도 절대로 문을 열어주어서는 안 된다. 그 뒤에는 언제나 더 커다란 다른 많은 재앙이 남몰래 숨어있기 때문이다. 이 섬세한 기술들은 카드놀이를 할 때 제대로 진가를 발휘한다. 이번에 이긴 색상의 가장 작은 카드가 조금 전에 이겼던 색상의 가장 커다란 카드보다 더 중요하다. 미심쩍을 경우에는 사려 깊은 사람은 현명하고 신중한 사람들을 곁에 둔다. 이 사람들은 일찌감치, 아니 늦게라도 행운을 가져오기 때문이다. 신중함과 심사숙고야말로 확실한 이성의 증거다. 어떠한 행동을 할 때 심사숙고해 접근하는 것은 커다란 장점이며 이보다 더 확실한 이성의 증거는 없다. 가장 완전한 행동은 그것을 실행할 때 안전하게 행하는 것으로 뒷받침된다. 많은 사람들이 신중함을 꺼린다. 하지만 신중함은 행운의 여신, 만족의 여신이다. 어리석은 자는 언제나 문으로 곧장 돌진한다. 어리석은 자는 원래가 무모하기 때문이다. 이런 단순함으로 인해 그는 예방책을 마련하는 신중함을 보이지 못하고 실패했다는 비난에도 점점 무감각해진다. 간혹 행운이 따르는 경우도 있지만 무모한 자들은 모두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다. 반대로 현명한 자는 매우 신중하게 일에 접근한다. 이들은 신중에 신중을 기해 정찰한다. 이들은 꼼꼼히 살피며 전진하고 그래서 아무런 위험 없이 등장할 수가 있다. 깊은 수렁이 우려되는 곳에서 신중하게 나아가야 한다. 현명한 자는 신중함이 그 근거를 획득할 때까지 탐색하며 전진한다. 오늘날 사람들과의 교류에서는 거대한 함정들이 존재한다. 그러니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미리 깊이를 측정해야 한다.
기술의 마지막 미세한 핵심은 늘 움켜쥐고 있어라. 위대한 거장들의 계명. 계명은 그들이 남들에게 가르치는 지혜에도 있지만 그 지혜를 이용하는 방법에도 존재한다. 당신은 항상 남보다 뛰어난 거장으로 남아있어야 한다. 기술을 전수할 때도 기술을 부려야 하되 가르침과 베품의 원천을 고갈시켜서는 안 된다. 기술의 마지막 미세한 핵심은 늘 움켜쥐고 있어야 한다. 그래야 명망을 지키고 당신에 대한 다른 이들의 의존성을 유지할 수 있다. 남의 호의를 얻고 가르침을 줄 때도 남들로 하여금 늘 경탄을 느끼게 하고 자신의 완전성을 계속해서 유지하려는 이 위대한 규칙을 지켜야 한다. 모든 것에 대해 여유를 가지는 것은 승리해 더 높은 지위에 이르기 위한 중요한 규칙이다.